대한민국에서는 총 13번의 비상계엄이 선포되었습니다. 헌법 제77조를 보면 대통령은 전시 또는 이에 준하는 국가 비상사태에 있어서 병력으로서 군사상의 필요에 응하거나 공공의 안녕질서를 유지할 필요가 있을 때에는 법률이 정하는 바에 의하여 계엄을 선포할 수 있다고 적혀있죠. 즉, 일선 경찰 등 평시의 공권력으로만 통제할 수 없는 상황에서 정국을 안정시키기 위한 최후의 수단으로 군대를 배치하는 것을 계엄이라 합니다. 그리고 비상계엄을 선포하면 언론과 집회 등에 대해서 특별한 조치를 할 수 있죠. 비상계엄이 선포된 가장 최근은 2024년 12월 3일로 윤석열 대통령이 긴급 담화를 통해 비상계엄을 선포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반국가 종북 세력이 국회를 장악해 행정과 사법을 무력화시켰다. 이러한 종북 세력을 척결하고 자유헌정 질서를 지키기 위해 비상계엄을 선포한다. 그러나 비상계엄이 선포되고 약 3시간 뒤 국회에서 비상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이 통과되면서 해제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비상계엄 선포로 윤 대통령이 비난을 받는 이유는 과거 비상계엄은 주로 시민 저항을 막거나 독재를 연장하려는 수단으로 쓰였던 기억 때문입니다. 이승만 정권의 제1공화국에서는 총 7번의 비상계엄이 있었는데 먼저 여수순천 사건과 제주 4.3 사건, 그리고 한국전쟁이 발발하면서 선포됩니다. 그리고 이승만 대통령이 장기 집권을 위한 개헌에 나섰을 때 야당이 반발하자 두 차례 비상계엄을 선포하기도 했죠. 1960년에는 시민들이 이승만 정권의 부정선거에 반발하는 4.19 혁명이 일어나자 이승만 대통령은 다시 한번 비상계엄으로 이를 억압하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1961년 박정희 대통령은 5.16 군사 쿠데타를 일으키며 비상계엄을 선포했고 이후에도 세 차례 선포합니다. 먼저 시민들이 한일 수교에 반대한 6.3 항쟁에서 다음으로 장기 집권을 위한 10월 유신을 선포할 때 마지막으로 1979년 부마민주항쟁에서도 비상계엄을 선포하며 시민저항을 막고자 했죠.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을 제외하고 가장 최근은 1979년 10월에 있었습니다. 1979년 10월 26일 서울 종로구 궁정동 안가에서 총성이 울려 퍼지며 18년 박정희 정권은 종말을 고하게 됩니다. 바로 다음 날인 10월 27일 최규하 당시 국무총리는 비상계엄을 선포합니다. 이 비상계엄은 전두환 보안사령관이 12.12 군사반란에 성공하고 대통령에 오른 뒤인 1981년 1월 24일까지 계속됩니다. 비상계엄 기간은 400일 이상으로 역사상 가장 오래 지속된 계엄령이었죠. 그리고 계엄령이 선포될 때 대통령이 임명하여 계엄 업무를 총괄하는 수장을 계엄사령관이라 부릅니다. 계엄사령관은 모든 행정과 사법기관을 지휘하고 감독하는 절대적인 자리로 과거에는 주로 육군참모총장이 맡아왔습니다. 지난 1979년 10월 27일 박정희 대통령이 서거한 후에는 정승화 당시 육군참모총장이 계엄사령관으로 임명되었습니다. 그러나 정 총장은 전두환의 12.12 군사반란으로 이등병으로 강등되어 강제 예편되고 말았습니다.
정 총장의 후임으로 이희성이 육군참모총장에 임명되었고 이후 계엄사령관을 겸직하며 광주 민주화운동을 무력으로 진압하였습니다. 이처럼 이희성은 광주를 진압한 신군부의 대표적인 인물로 기억되지만 사실 그는 과거 정승화 총장을 모시며 존경했고 심지어 10.26 사건에서 정 총장의 결백을 주장했던 인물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5.18을 진압한 것으로 알려져 있는 이희성 계엄사령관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이야기 시작합니다. 1979년 10월 26일 박정희 대통령이 김재규 부장에 의해 서거하게 됩니다. 대통령의 장례 행렬에는 죽은 대통령을 존경했던 국민들이 뒤따랐으며 국화로 덮인 영구차가 지나가자 많은 시민들이 울부짖기도 했죠. 그리고 대통령이 서거하자 비상계엄이 선포되었는데 당시 육군참모총장인 정승화가 계엄사령관에 임명되었습니다. 사실 정승화는 육사 5기 출신으로 과거부터 신군부 세력들과 악연이 있던 인물이었죠. 1961년 박정희 대통령의 5.16 군사정변 당시 정승화는 방첩부대장을 역임했는데 당시 노태우가 방첩대 정보과에 있었다고 합니다. 이때 노태우는 방첩대의 특성상 정치에 관여하는 일이 많았는데 정승화는 너무 지나치다고 판단하여 이렇게 말하며 충고했죠. 너무 정치에 열중하지 마라. 군인이라면 야전에서 일하는 게 더욱 군인답지 않겠나. 한편 계엄사에는 10.26 사건을 조사하기 위한 합동수사본부가 설치되었고 당시 보안사령관이었던 전두환이 합수부장에 취임합니다. 합동수사본부는 비상계엄 아래에서 대한민국의 모든 정보와 수사기관의 업무를 조정하고 감독하는 강력한 곳이었죠. 그리고 정승화는 계엄사령관에 올랐지만 치명적인 약점이 존재했습니다. 그는 대통령 서거 당시 김재규의 초대를 받아 궁정동 안가에서 식사 중으로 10.26 사건 현장 가까이에 있었죠. 이후 정승화의 계엄정부는 해당 내용을 함구했지만 그가 암살 공모자라는 확인되지 않는 소문들이 서울 장안을 떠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정승화 총장은 그동안 군부와 치열하게 경쟁했던 중앙정보부를 어떻게 할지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당시 중앙정보부는 대통령을 시해한 김재규의 밑에 있던 조직이었기 때문에 중정의 고위직 대다수가 시해 사건과 관련해 조사를 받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중앙정보부의 기능은 사실상 거의 마비 상태였다고 합니다. 이때 정승화 총장을 보좌하는 육군 참모차장이었던 이희성은 정 총장에게 중정부장 자리는 중요한 자리이니 빨리 임명해야 한다고 건의합니다. 이희성은 과거부터 정승화 총장의 심복으로 불리던 사람으로 정 총장이 매우 신뢰하고 인연이 깊었던 인물입니다. 그는 경남 고성에서 태어나 육군사관학교 8기로 졸업했는데 당시 동기로는 박정희 정권의 실세라 불린 윤필용과 김종필, 강창성, 김형욱 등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1961년 정승화가 12사단 부사단장 근무 시 이희성은 작전참모로 그를 보좌했으며 1979년 2월부터는 참모차장으로 육군참모총장이던 정승화 총장을 모셨습니다. 실제 이희성은 정승화 총장을 매우 존경했는데 정 총장에 대해 이런 말을 하기도 했죠.
정 총장은 성품이 온화하나 정의감이 강하고 일하는 데는 치밀하고 조직적으로 처리하며 군인으로서 투철한 정신을 가지고 있는 분이었다. 그리고 정승화 총장은 공석으로 있던 중앙정보부장 자리를 이희성에게 제안합니다. 정 총장은 아마 그동안 막강한 권력을 지녔던 중앙정보부를 이번 기회에 자신의 신복을 통해 길들이고 개혁하고자 했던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러나 이희성 차장은 저는 적임자가 아니다라고 고사했고 정 총장은 계속해서 중정부장 자리에 앉으라고 요구했다고 합니다. 결국 이희성은 현역 신분으로 수습만 하고 다시 현역으로 복귀한다는 약속을 받고 김재규의 뒤를 이어 중정부장에 임명됩니다. 이희성은 중정부장 서리에 임명된 후 중정의 기능을 회복하기 위해 중정의 자금과 정보를 보존하고 조사를 받고 있던 국장과 부국장들을 석방하기 위해 뛰어다니기 시작합니다. 한편 김재규의 10.26 사건을 조사하던 전두환 사령관과 계엄사령관 정승화 총장은 심각한 갈등을 겪고 있었습니다. 먼저 당시 정승화 총장은 전두환을 동해안경비사령관으로 좌천시키려고 계획합니다. 그리고 전두환 사령관의 경우 정승화가 대통령 시해 사건과 연관이 깊다고 판단하며 정승화 총장을 제거하기로 결심합니다. 자신을 좌천시키려고 하는 이유 또한 정 총장이 김재규와 연관이 있다는 사실에 대해 더 이상 조사하지 못하게 막기 위함이라고 생각했죠. 그리고 정승화 총장이 김재규와 연관되었다는 것에 대해서는 의견이 분분합니다. 이희성 중정부장은 이에 대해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정승화 총장이 1979년 10월 26일 궁정동 식사에 초대받아 갈 때 저에게 이야기를 하고 갔습니다. 정 총장은 가기 싫지만 선배가 오라고 해서 어쩔 수 없이 가는 것이다라며 억지로 갔습니다. 정승화 총장은 김재규가 범인이라는 사실을 알고 난 후 바로 전두환 보안사령관에게 김재규 체포를 지시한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이 어찌 범행에 가담하거나 방조한 사람이라고 보겠습니까? 이런 상황에서 정승화와 전두환 중 누가 먼저 움직이냐에 따라 대한민국의 근현대사는 달라질 것이 분명했습니다. 그리고 먼저 움직인 것은 전두환 사령관이었습니다. 1979년 12월 12일 전두환 세력이었던 허삼수가 정승화 총장을 체포하며 12.12 군사반란의 서막이 시작되었죠. 전두환의 신군부가 거사일을 12월 12일로 정한 이유는 다음 날인 12월 13일에는 국무회의가 열려 새로운 내각의 구성을 논의하기로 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전날 전두환 사령관이 정승화 총장을 체포하고 연행한다면 그 결과가 국무회의에 반영될 수 있었습니다. 노태우 대통령은 당시 상황을 이렇게 기억합니다. 개각하기 전날 정승화 총장을 모셔다가 혐의 사실을 밝히려고 했다. 그 다음으로 정승화 총장에게 대통령 시해 사건과 관련이 없는 후배에게 총장 자리를 물려주는 것이 온당한 것이 아닌가 건의하려 했다. 만약 정 총장이 이 제의에 응한다면 총장 대신 합참의장을 하라고 제의하려고 했다. 그리고 이처럼 엄청난 일이 발생했지만 정보 기능이 마비되었던 중앙정보부는 이 사실을 전혀 몰랐다고 합니다.
심지어 정 총장이 체포되던 시각 중정을 이끌던 이희성은 중국 음식점에서 군동기생들과 함께 저녁 식사를 즐기고 있었습니다. 이희성은 당시 상황을 이렇게 기억합니다. 그날 21시 30분경 중정에 있는 제 사무실로 들어가서 보니 정보부 간부들이 모여 있었으나 상황 파악을 전혀 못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들어간 직후부터 노태우와 전두환 등이 모여 있다는 정보가 들어오기 시작했고 수경사와 30경비단이 병력을 출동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는 정보가 들어왔습니다. 당시 제 생각으로는 병력 충돌을 막는 것이 급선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후 이희성은 수경사 장태환 사령관과 30경비단 장세동 대령에게 전화를 하여 아군끼리 충돌하면 서로 막대한 피해를 입고 북괴가 오판할지 모르니 병력 충돌은 절대로 해서는 안 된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전두환의 신군부는 병력을 동원해 국방부와 육군본부 그리고 특전사령부를 무력으로 점령하며 12.12 군사반란은 성공하게 됩니다. 이때 전두환 사령관은 이희성에게 난국을 수습하는 데 도움을 달라며 육군참모총장 자리를 제안합니다. 그렇게 이희성은 정승화의 후임으로 육군참모총장과 계엄사령관을 맡게 됩니다. 이처럼 이희성은 정승화의 자리를 넘겨받게 되었지만 정승화 총장의 결백을 믿었습니다. 훗날 이희성은 정승화 총장에 대해 이런 말을 남겼었죠. 저는 정 총장을 모시고 육군참모차장으로 근무한 적이 있어 정 총장이 결백하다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12.12 사건이 발생한 배경은 당시 정승화가 워낙 곧은 사람이라 합수부 측 뜻대로 움직일 수 없다고 판단하여 그를 제거하기 위해 합수부 측이 정승화를 김재규와 관련시켜 연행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이희성은 정승화 총장에 대한 구속영장을 직접 발부했는데 이에 대해서는 이렇게 말했었죠. 보안사 수사관이 정승화 총장을 구속 수사하겠다면서 영장을 청구하여 어쩔 수 없이 구속영장을 발부했습니다. 지금 와서도 정 총장에게 죄송한 마음을 금할 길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희성은 바지 계엄사령관으로 실질적인 권한을 행사하기는 어려웠다 말합니다. 전두환이 주도하는 신군부에서 그의 의사대로 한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었고 주요 업무는 전두환 사령관의 의도가 반영되었죠. 전두환이 계엄사 산하 합동수사본부장이긴 하나 사실상 저로부터 결재받은 일은 거의 없습니다. 군 인사 등 일반 업무는 전두환이 저한테 직접 연락하거나 측근인 노태우 수경사령관이나 정호영 특전사령관 등을 통해 저를 거치지 않고 직접 예하부대에 지시했습니다. 당시만 해도 저는 계엄사령관으로서의 권한은 거의 행사한 사실이 없습니다. 여기에 이희성은 전두환 사령관이 자신의 관사를 도청할까봐 항상 불안해했고 결국 참모총장과 계엄사령관을 그만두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러나 상황은 전혀 예상치 못하는 방향으로 전개되고 있었습니다.
미국 국무부의 기밀문건에는 전두환의 12.12 군사반란 직후 글라이스틴 당시 주한 미국 대사가 전두환 사령관을 만난 기록이 담겨 있습니다. 당시 글라이스틴 대사는 전두환과의 접촉을 우려하고 있었는데 만약 전두환을 만나 대화를 나눈다면 마치 미국이 전두환 신군부의 적법성을 인정했다는 것처럼 보일 수 있다는 점 때문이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두환을 만난 것은 미국 측의 의견을 직접 전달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이 자리에서 글라이스틴은 12.12 군사반란이 정치와 경제, 그리고 북한의 위협 속에서 진입 문제를 지적하며 우려의 말을 전합니다. 그러자 전두환 사령관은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정승화 참모총장 강제연행 등을 포함해 당시의 조치는 쿠데타도 혁명도 아니고 박정희 사망에 대한 조사를 수행하기 위한 것이었다. 개인적인 야망은 없다. 모든 것이 정리되면 군으로 돌아가겠다. 미팅이 끝난 후 글라이스틴은 이런 보고서를 본국에 전했습니다. 전두환은 군부 내 정승화 지지자가 향후 몇 주 동안 상황을 바로잡으려 행동할 가능성을 우려한 것 같다. 그래서 전두환과 동료들은 군사적 반격을 저지하는데 우리의 도움을 받고 싶어한다. 우리는 향후 몇 달간 매우 곤란한 선택을 해야 할 수도 있다. 한편 박정희 대통령의 유신체제가 막을 내리자 많은 국민들과 정치인들은 한국에서 민주화가 이루어질 것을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이에 당시 재야 진영의 거물이었던 김영삼과 김대중의 정치 행보에 많은 관심이 쏠리던 상황이었죠. 실제 김영삼과 김대중은 자신들이 다음 대통령이 되기 위한 준비를 시작하고 있었죠. 그리고 이희성 계엄사령관은 다음과 같은 담화를 발표하며 국민들의 기대감에 부응하고 있었습니다. 정치는 군의 영역 밖이고 애국심과 양식 있는 정치인이 발전시켜야 한다. 군은 빠른 시일에 계엄 목표를 완수하고 군 본연의 임무로 돌아갈 것이다. 그러나 군부 실세가 된 전두환과 이희성은 뒤로는 신군부의 집권 계획을 세우고 실행하고 있었습니다. 먼저 대학교 개학을 앞둔 1980년 2월 18일 이희성 사령관은 전국 주요 부대에 혹독한 시위 진압 훈련인 충정훈련을 완료하라고 지시합니다. 이희성 사령관은 그 이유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1980년 초는 유신체제하에 억압된 불만이 한꺼번에 표출되어 대대적인 시위로 연결될 우려가 있어 이에 대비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전군의 충정훈련을 실시하도록 지시했습니다. 이처럼 군 내부에서는 학생 시위에 대해 강경한 조치를 준비하고 있었지만 최규하 대통령은 김대중을 포함해 재야 인사들을 사면 복권시키며 항간에서는 서울에 봄이 왔다는 이야기가 돌고 있었죠. 한편 전두환 사령관은 3월부터 최규하 대통령에게 자신을 중앙정보부장서리 직에 임명해 줄 것을 요구합니다. 당시 중정부장 자리는 이희성이 정승화의 뒤를 이어 참모총장에 임명되면서 공석이 된 상황이었죠. 이에 최규하 대통령은 중정부장은 겸직 규정이 없고 전두환은 현역 군인이라는 점을 들어 반대했지만 명분이 부족했습니다. 사실 과거 정승화 총장은 현역 군인이었던 이희성을 중앙정보부장서리에 임명한 전례가 있었죠. 이처럼 정승화 총장이 과거 시행했던 인사로 인해 자신의 적이었던 전두환에게 명분을 만들어준 셈이었습니다.
결국 1980년 4월 14일 전두환은 중정부장 서리도 겸직하게 됩니다. 그렇게 전두환은 국내 모든 정보기관을 장악했고 동시에 김재규 중정부장이 임명한 간부들로부터 일괄 사직서를 받아 간부들을 대폭 물갈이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새학기가 시작한 대학교에서는 박정희 정권 하에서 억눌렸던 다양한 주장과 욕구가 터져나오고 있었습니다. 학생들은 학원 민주화 투쟁을 전개하면서 어용교수 퇴진과 재단비리 척결 등을 요구하며 대규모 시위를 벌입니다. 이후 신군부에 의해 민주화가 지연되자 계엄령 즉각 해제, 전두환 사퇴 등을 내걸고 본격적인 투쟁을 전개하기 시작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희성 계엄사령관은 비상계엄 전국 확대를 준비합니다. 실제 당시 이희성은 글라이스틴 대사를 만나 비상계엄 확대 조치의 불가피성을 설명했습니다. 시위 대학생을 진압하지 않으면 한국이 베트남처럼 공산화될 수 있다. 그리고 1980년 4월 30일 이희성은 육군본부 기밀실에서 계엄지휘관 회의를 개최합니다. 이 회의를 통해 학생 시위와 노사분규에 대해 논의했고 회의가 끝난 후 이희성은 담화문을 발표합니다. 학생 시위는 사회 혼란과 무질서를 조장하고 있다. 만일 이런 상황이 계속된다면 국가 안보 차원에서 단호한 조치를 취할 것이다. 이후 이희성 사령관은 예하부대에 소요 진압 준비 태세를 갖추라고 지시했고 5월 초부터 계엄군을 이동시키고 배치하기 시작합니다. 이처럼 군에서 비상계엄 전국 확대를 은밀하게 준비하는 상황에서 대학생들은 학교 안에서만 시위하는 것이 아니라 학교 밖으로 진출해 가두 시위를 시작합니다. 5월 14일과 15일에 걸쳐 수만 명의 대학생들이 대규모 시위를 벌였는데 이 와중에 경찰차 3대가 불타는 등 불미스러운 일이 발생합니다. 급기야 20대 청년이 경찰 쪽으로 버스를 돌진시켜 전경 1명이 사망하고 4명이 부상하는 사고도 발생합니다. 결국 1980년 5월 17일 최규하 대통령은 비상계엄 전국 확대를 발표합니다. 5.17 비상계엄 확대 조치의 명분은 혼란스러운 정국을 수습하고 국정을 안정화시킨다는 것이었죠. 이후 군대는 대한민국 국회의사당을 봉쇄하고 국회에 등원하던 국회의원의 출입을 금지함으로써 제10대 국회는 실질적으로 해산 상태에 이르게 됩니다. 이처럼 국내 모든 정치활동은 정지됐고 많은 정치인과 재야인사들은 체포되거나 연금됩니다. 실제 김대중은 체포되었고 김영삼은 가택연금을 당하게 되었죠. 그리고 비상계엄이 제주도를 포함한 전국으로 확대됨에 따라 이희성 계엄사령관의 권한은 더욱 커지게 되었습니다. 이전에는 지역계엄으로서 지휘 순서는 대통령, 국무총리, 국방부 장관, 그리고 계엄사령관 순이었으나 전국계엄으로 확대됨에 따라 대통령 바로 다음은 계엄사령관으로 지휘체계가 변경됩니다. 이후 이희성은 대통령으로부터 국방부 장관을 거치지 않고 지시를 받았으며 보고도 마찬가지로 국방부 장관을 거치지 않고 대통령에게 직접 보고하게 됩니다. 여기에 계엄사령관의 주 임무는 전국 치안 질서 확보로 군은 물론 행정과 사법부까지 관장하게 되었죠.
그리고 비상계엄 확대 조치로 5월 18일 광주에서 민주화운동이 일어나자 신군부는 이를 무력으로 진압합니다. 그렇게 국민이 꿈을 꾸었던 서울의 봄은 막을 내리게 됩니다. 1980년 5월 18일 광주 전남대 비상계엄으로 학교에는 휴교령이 내려져 있었지만 학생들은 학교에 들어가겠다며 전남대 정문에서 군인들과 충돌하게 됩니다. 당시 광주에는 계엄군으로 출동한 7공수 여단이 있었죠. 이후 학생들이 광주 시내에 집결하자 공수부대는 이들을 진압봉으로 두들겨 패는 등 강력하게 진압합니다. 이에 당시 광주에는 경상도 공수부대가 전라도 사람씨를 말리러 왔다는 소문이 돌기 시작합니다. 시위 인원은 시간이 갈수록 점차 증가했고 심지어 파출소와 차량들이 불타는 등 상황은 점차 최악으로 가고 있었습니다. 이를 보고받은 이희성 계엄사령관은 병력을 추가하기로 결정하면서 5월 19일에는 11공수 병력 1,000명이, 5월 20일에는 3공수 병력 1,400명이, 이후에는 24단 4,400명이 증파되었습니다. 그리고 5월 21일 13시경 전남도청 앞에서 11공수여단이 시위대를 향해 발포하여 시민 다수가 사망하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이후에도 계엄군은 시민들을 무자비하게 진압하면서 광주에서는 5월에는 제사를 안 지내는 집이 없다는 말이 돌게 되었죠. 그리고 당시 광주에 투입된 공수부대는 형식적으로는 31사단의 정웅 사단장이나 전교사의 지휘를 받도록 되어 있었습니다. 즉 지휘라인으로 맨 위는 이희성 계엄사령관, 그 밑으로는 전투교육사령관, 31사단장이 있었고 각 공수부대는 그 밑에서 이들의 지휘를 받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실제 공수여단은 이들의 지휘를 따르지 않았고 신군부의 실세들이 공수여단을 배후 조종했다는 주장이 있습니다. 이 주장에 따르면 당시 전두환 보안사령관, 노태우 수경사령관, 그리고 정호용 특전사령관 등 이른바 신군부 실세들이 공수부대에게 발포 명령을 하달했다는 것입니다. 즉, 이들이 광주에서 공수부대를 직접 지휘했으므로 광주의 최종 책임은 전두환, 노태우, 정호용 등에 있다는 주장입니다. 그러나 이희성 사령관은 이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법정에서도 지휘체계가 이원화됐다는 말들이 있었어. 전두환 보안사령관이 나 몰래 따로 보고받고 지시했다는 소리인데 그건 범죄요. 그러면 내가 그냥 두고 볼 것 같소. 내가 있는데 있을 수 없는 일이요. 그러자 한 기자는 이렇게 물었습니다. 계엄사령관이 직급상 전두환보다 높은 건 사실이지만 당시 모든 힘이 전두환에게 쏠리지 않았습니까? 계엄사령관이 전두환의 영향을 받지 않고 독자적으로 명령을 내릴 수 있었습니까? 이에 대해 이희성 사령관은 이렇게 답했습니다. 당시 보안사령관으로 광주와 아무런 관련이 없던 전두환 대통령이 정상 지휘체계를 무시하고 5.18에 개입한다는 건 말이 안 된다. 전두환이 지휘 이원화를 했다면 계엄사령관인 내가 가만히 있었겠나. 전두환은 새카만 후배였고 내게 형님 형님 하며 어려워했소. 그는 내게 불경스럽거나 무례한 행동을 하지 않았다.
내 성격을 알고 이런 관계만 알아도 그런 소리가 안 나옵니다. 전두환은 밝은 사람이지 음습하지 않아요. 몰래 그렇게 하는 스타일이 아니요. 네, 단호히 얘기하오. 광주에 대해서는 전두환 책임은 없소. 광주가 수습되고 3개월 뒤 그가 대통령이 됐기 때문에 전두환 책임론이 불거진 것입니다. 그리고 이희성은 1981년 12월 육군대장으로 예편하였고 이후에도 승승장구합니다. 전두환과 노태우 정권 아래에서 교통부 장관과 주택공사 이사장을 역임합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 김영삼 정부가 들어서고 이희성은 내란반란죄 혐의로 징역 7년을 선고받게 됩니다. 당시 이희성 사령관은 73세의 고령이었는데 감옥에서 복역하게 된 것이었죠. 이때 교도소 측에서는 고령의 이희성 사령관을 배려하여 젊은 죄수들로 하여금 수발을 들게 했으며 심지어 교도소 내 의사는 매일같이 이희성의 건강 상태를 확인해 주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희성은 8개월만 지낸 후 특별 사면되며 다시 밖으로 나가게 됩니다. 이희성뿐 아니라 실형을 선고받은 피고인 14명 모두 복역 8개월 만에 특별 사면되면서 비난의 목소리가 나오게 됩니다. 이에 대해 이희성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기소될 당시 이미 5.18 범죄 관련 공소시효가 지나서 처벌받지 않아도 됐지만 김영삼 정권이 특별법을 제정하는 바람에 복역했다. 그럼에도 8개월을 살았고 법에 따라 사면된 것이니 죗값은 다 치렀다. 실형은 선고받으면서 연금도 못 받게 되었다. 그리고 이희성 사령관은 광주에서 계엄군에 의해 많은 사람이 사망한 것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광주 사태 발생 후 진압하기까지 모든 과정에 걸쳐 제가 계엄사령관으로서 병력 투입을 결정하고 작전 지시를 한 것은 사실이다. 따라서 진압 과정에서 잘못된 점은 전적으로 제가 지휘 책임을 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광주에서의 북한 개입설에 대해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첩보는 있었지만 확증을 잡지 못했소. 확증이 없는데 어떻게 얘기하겠소. 다만 무기고를 털고 시위대를 조직적으로 이끄는 등 민간인이 할 수 없는 행동이 있었다. 그리고 지난 2022년 6월 6일 이희성은 향년 98세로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그에 대한 5.18 단체의 말을 들려드리며 이야기 마치겠습니다. 고인은 지난 42년간 피해자와 국민 앞에 진실을 밝히고 사죄할 기회가 있었다. 그러나 마지막 조사에서 모두 다 내가 한 것은 아니다는 언급만 남긴 채 사망해 아쉬움을 금할 수 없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역사비디오였습니다.